어, 서른한 명이 갔기 때문에 사실 단기 선교팀으로는 또 이렇게 적지 않은 수인데 어, 조금 다소 염려를 했지만 어, 처음부터 끝까지 어, 우리 참 어, 또 서로 많으니까 좋더라고요. 저게 보통 아까 영상도 보지만 전부 다 동영상이잖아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죠? 대부분. 그게 다 그냥 그 팀들 우리 청년들이 그냥 어, 어떤 친구는 저 사박 오일 동안 동영상만 찍은 친구가 있어요. 저는 그 저기 소독하고 왔어요. 아까 소독 지나간 거 보셨어요? 보신 분들은 음료수 한 잔 더 드세요. <laughs> 예, 근데 아무튼 근데 과연 원팀이 될 수 있을까 좀 염려를 했지만 에, 우리 저, 어, 이 누굽니까? 도연이, 은준이부터 해서 우리 장로님들까지 정말 하나가 돼서 어, 아주 어, 즐겁게 피곤치 않게 또 유익하게 에, 우리가 사역을 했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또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었고요. 또 여러분들이 정말 어, 물질로 기도로 어, 이렇게 섬겨주셔서 어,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제가 재정 보고를 보니까 어, 아, 어, 앞으로 계속해도 되겠구나. 예, 앞으로 계속 이게 왜냐하면 내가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은혜도 많이 받았지만 우리 또 진짜 오랜만에 가서 그런지 우리 학생들과 어, 청년들이 은혜를 많이 경험을 했어요. 예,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과 또 여러 가지 또 의견을 나누면서 더 좋은 어, 프로젝트를 가지고 어, 우리가 한번 또 해보자. 예, 그래서 우리 어, 다음 세대들, 세대들을 어, 정말 글로벌 리더들로 키우는데 예, 우리가 좀 힘을 써봐야겠다. 이제 그런 어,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자녀들 축복하시고 또 다음에 그런 기회가 어, 있게 되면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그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가 선교 보고를 했지만은 우리의 선교 현장은 사실 필리핀이 아니고 어, 우리의 일상입니다. 그죠? 여러분의 일상이 선교 현장이고 가장 치열한 선교 현장은 어딜까라고 얘기하면 내 자신입니다. 내 자신. 왜냐하면 사단의 공격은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의 생각, 우리 내 마음의 생각과 내 마음에다가 어, 공격을 해요. 그래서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져버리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과 생각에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 다음에 선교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현장이에요. 무슨 얘기일까요? 내 안에 성령이 임하시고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해낼 수 있는 것이지. 그래서 치열한 선교 현장은 내 자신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여러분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마귀는 다른 거 공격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공격해요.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돼요. 이 말을 다르게 고백하면 우리가 교회가 돼야 돼요. 지난주 말씀드렸잖아요. 한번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교회만 다니지 말고. 우리 크게 해볼까요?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도 다녀야 되지만 교회가 되셔야 돼요. 진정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런 건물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는 사람이 교회예요. 우리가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한번 보십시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그랬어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고백할까요? 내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교회예요. 내가 교회예요. 그래서 그 교회는 성령이 충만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교회에 외적인 표지가 있지만 외적인 표시가 있죠. 우리가 사람도 보면 이렇게 외, 외모가 있잖아요. 외적인 모습이 있죠. 그런데 보이지 않는 내면이 있어요. 교회의 외부적인 표지로는 말씀이 건강하게 전달돼야 되고 또 성례가 잘 집례돼야 돼요. 세례와 성찬이 잘 집례돼야 되고 경건 훈련이 돼야 돼요. 즉 권징이 이루어져야 돼요. 이건 종교개혁자들이 얘기한 거죠. 그러면 외적인 표지만 있는 게 아니라 내적인 표지도 있어요. 교회 내적인 표지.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습니까? 교회는 하나의 교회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신앙의 대상으로 신앙하고 고백하고 그리고 한 몸 이루기 위해서 하나 되기 위해서 서로 지체되어서 섬겨지는 교회, 그것이 하나의 교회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게 지난주 말씀드렸던 거고, 오늘 두 번째 그 내적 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는요, 한번 해볼까요? 교회는 거룩성이 있어야 된다. 즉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그랬어요. 거룩하여지고. 즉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 우리가 사도신경 고백하잖아요. 거룩한 공회와 이 공회라는 게 뭐냐면 공교회를, 공교회를 얘기해요. 공교회. 우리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신경 늘 우리가 고백할 때, 예배 드릴 때마다 고백하는 거룩한 공회를 믿습니다. 이 고백은 뭐냐면 교회가 거룩함, 교회의 거룩함을 믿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인 겁니다. 어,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성도들을, 아니 우리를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면 성도라고 그래요. 교인이라고 부르기도, 교회를 다닌 사람은 교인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진짜 뭐냐면 성도예요, 성도. 이 성도라는 뜻이 뭡니까? 그냥 한자 그대로 거룩한 무리라는 거예요. 예, 거룩한 무리, 구별된 백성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구별된 날, 주일에 거룩한 날이죠. 예, 구별된 백성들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교회가 된 겁니다. 어, 왜 거룩한 무리고 구별된 백성이냐면, 원래 우리는 어, 죄와 허물투성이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세워주시고 하나님 자녀된 신분을 얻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우리를 교회라고 얘기해요. 성도라고 얘기해요. 할렐루야. 여러분은 교회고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교회 거룩성을 위해서 우리가 꼭 세 가지는 오늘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데, 우리의 거룩의 근거가 뭐냐? 그 거룩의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어, 거룩 그러면 사실 부담감이 돼요. 당신은 거룩합니까? 누가 여러분한테 물으면 여러분, 그래요, 나는 거룩해요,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예. 왜 그러냐면 우리가 거룩을 오해해서 그래요. 거룩은 죄가 없는 완전한 상태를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지상의 교회가 거룩하다고 그랬는데 이 지상의 교회는요, 허물투성이에요. 문제 많아요. 예, 항상 시끄러운 데가 교회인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이 교회를 교회라, 거룩하다고 얘기를 해요. 거룩은 뭐냐면 우리 자신이 어떤 어, 행동을 하고 어떠함 이전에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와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한 몸이 됐다, 연합이 됐다는 것을 근거해서 우리가 거룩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물론 그것도 정결하고 거룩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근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다고 인정해 주는 것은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상태에 있느냐, 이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 교회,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십시오. 고린도 교회는 초대교회 중에서 가장 문제가 많아요. 분쟁이 심했어요. 서로 싸웠어요. 눈만 뜨면 서로 싸웠어요. 무슨 파, 무슨 파, 무슨 파. 예? 어떤 예? 성도님 들어보니까 자기 형제 교회가 지금 싸움이 일어났대요. 전라도파, 경, 경상도파로 나눠져 버리고. 지금도 그러나 봐요. 지금도. 선거철이라서 그러나?
예. 이 고린도 교회는 분쟁, 음란, 은사 문제, 도덕적으로 타락해도 지금 얘기를 해도 아니 일 세기 때 이렇게 타락한 교회가 있어? 할 정도로 심각한 교회가 고린도 교회예요. 그런데 놀랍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 첫 인사를 하는데 오늘 말씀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허물투성이고 흠 많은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해진 하나님의 교회라고 얘기를 해요. 할렐루야. 이게 정말 저는 너무 놀라운 것 같아요. 왜 그 교회가, 고린도 교회, 그렇게 흠 많은 교회가 거룩한 교회라고 부름을 받습니까? 그것은 그들의 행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거룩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거룩함 때문에. 물론 거룩함이 우리의 행위와 전혀 무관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아니에요. 그 근거, 그 근본은 뭐냐면, 거룩의 근본은 교회의 거룩, 우리의 거룩은 바로 예수님의 거룩에 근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연합된 교회, 예수님이 주인된 교회, 예수님을 한 주인으로 섬기는 그 교회는 거룩한 교회인 거예요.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여러분이 거룩한 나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이유인즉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두 번째, 교회는요, 거룩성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교회는 거룩이 생명이에요. 따라합시다. 거룩이 교회의 생명이다. 예, 거룩이 교회의 생명이에요. 요즘 세상이 교회를 이러쿵 저러쿵 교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합니다. 한마디로 결론을 내서 얘기하면 뭐냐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교회가 세상과 구별이 안 된다. 아까 구별된 무리라고 했는데, 구별된 백성이라고 그랬는데 교회는 그런데 구별이 안 돼요. 구별이 안 돼요. 그래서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이러쿵 저러쿵 얘기해요. 예, 이 말을 다르게 얘기하면 이런 얘기예요. 교회가 거룩하지가 못하다. 성도가 거룩하지가 못하다. 그래서 교회라면요, 반드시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성도라면 반드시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봉사하고 구제하고 여러 가지 선행을 해요. 그런데 거룩함이 없다면 그것은 구제단체예요. 그렇죠? 그리고 무슨 봉사클럽이지 교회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것은 다른 데서도 할 수 있어요. 무슨 단체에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봉사나 구제나 이런 것들은. 예. 그런데 그런 어, 단체와 다른 교회의 특징은 뭐냐, 특징이 뭐냐면 교회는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거룩해야 된다. 예. 거룩해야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뭡니까? 교회 안에서조차, 교회 안에서조차 거룩함을 얘기하면은 이제 거룩함이 희귀한, 예, 거룩함에 대한 얘기를 하면 웃음거리가 돼요. 그래서 성도들도 세상 흐름에 따라가야 된다. 교회 안에서도 거룩, 교회 안에서는 거룩거룩 하더라도 세상에 가면 세상 모드로 바뀌어가지고 예, 살아가야지 세상에서 무시당하지 않는다. 그래서 마치 이 시대 흐름을 따라가는 것, 이 시대 흐름을 따라가는 것이 숙명처럼 여기에서 끌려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거룩은요, 예, 세상을 거슬리는 거예요. 예, 생명력이 있으면 세상을 거슬려요. 제가 몇 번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 한강에다가 큰 집채만한 통나무를 훅 던지면요, 둥둥둥둥 떠가요. 어디로 가냐? 인천으로 빠지는 거, 인천 앞바다로 가요. 그런데 요만한 피레미 새끼라도 살아있다면요, 한강에다 놓으면 지가 헤엄쳐서 물살을 흩이고 나가는 거예요. 그 차이가 뭘까요? 크기 차이입니까? 아니에요. 생명 차이예요. 생명 차이. 생명 차이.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성도에게 생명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예, 거룩함이에요. 여러분, 세상 중에 살면서 거룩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죠? 그래서 교회가 자꾸 거룩함과 멀어지면 생명력이 약해지고 시들시들해져요. 힘을 잃어버려요. 예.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서 힘을 잃은 이유는 무슨 세상에서 성공을 못해서가 아니에요. 거룩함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러므로 성도는요, 거룩함과 무관한 인생의 목표와 열심만을 갖고 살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거룩함과 무관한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또 열심히 살아요. 예. 실제는 열심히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 동명교회 성도님들은 거룩을 생명으로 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일상에서, 교회에서만 거룩 거룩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에서 세상의 흐름과 거슬러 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거룩은요, 어, 교회의 힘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거룩은 교회의 힘이다. 예, 여러분, 교회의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건물 사이즈, 헌금 액수, 사람의 모인수, 절대 세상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건물 크면 세상이 더 욕해요. 예, 사람 저렇게 모였는데 뭐 하냐고 그래요. 그러나 진짜는 뭐냐? 교회의 진짜 힘은 세상을 향해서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 예, 세상을 향해서 거룩함이 있어야 된다. 두세 사람이 모여도 거룩하면 주님은 그 교회를, 그 모임을 교회라고 얘기하고 힘 있는 교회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이 모였다 할지라도 거룩함이 없으면 그건 교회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회사로 보면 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영향력을 끼쳤던 시대가 초대교회예요. 그죠? 사도행전에 있는 초대교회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초대교회는 세상을 압도하는 웅장한 교회 건물이 있지 않았어요.
무슨 탁월한 뭔가가 지금과 같은 뭐 이런 시스템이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초대교회는 세상을 압도했어요. 가장 거룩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룩했기 때문에. 거룩을 힘으로 가졌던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어, 판소리 하시는 분들 있죠? 여러분, 판소리. 그분들이 득음 훈련을 해요. 근데 어디서 한다면 제가 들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죠? 폭포에서 훈련해요. 폭포 소리와. 그죠? 폭포 훈련을 폭포 속에서 하는데 그 득음을 위해서 폭포 뒤에서 목청을, 목청을 훈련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 목소리가 그 거대한 폭포 소리를 뚫고 나오는 겁니다. 처음에는 안 나와요. 폭포 소리만 들리는데, 그런데 연습을 하다 보면 그 폭포 소리를 뚫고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요. 그때 아, 득음했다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한 사람의 목소리는 참 대단합니다. 탁월합니다. 네. 어떻게 사람의 목소리가 거대한 폭포 소리를 뚫고 나올 수 있을까요? 목소리가, 그것은요, 목소리가 폭포의 파장과 다른 파장을 지니면 폭포 소리를 뚫고 나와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데 언젠가 어, 저 이 큰 극장에 가서 이 오케스트라 공연 그, 그걸 좀 관람했어요. 한 천 명이 넘는 큰 극장이었는데, 예, 그런 홀이었는데 저는 맨 뒤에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성악하시는 분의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요. 오케스트라가 오십 명, 칠십 명 정도 되는 큰 오케스트라였어요. 그런데 놀라운 걸 발견했어요. 예, 그 오십 명, 칠십 명 가까운 오케스트라가 웅장하게 연주를 하는데요. 그 키가 작은 어떤 그 성악가의, 여자 성악가의 목소리가 맨 뒤에 있는 저까지도 싹 들리는 거예요. 아주 선명하게 들려요. 그 음악 소리를 뚫고 나오는 거죠. 왜 뚫고 나올까요? 아무리 음악 소리가 커도 그 음악 소리의 파장과 오케스트라의 파장과 그 목소리의 파장이 다르면 그것을 뚫고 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뭐가 할렐루야일까요? 거룩이 그거예요. 거룩이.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커도 우리의 파장이 다르면, 성도의 파장은 다르거든요. 그 거룩한 파장을 일으키면 세상의 소리를 뚫고 나오는 거예요. 이게 거룩의 힘이에요. 근데 세상과 똑같은 파장을 낸다면 그 세상 소리에 묻혀버려요. 그래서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예. 그래서 거룩이라는 것은 제가 볼 때 이런 거예요. 세상과 다른 파장을 내는 거예요.
우리 소리가 세상에 묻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돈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돈 파장에 따라간다면 돈에 묻혀버릴 겁니다. 그리고 어떤 돈 많은 사람에게 그냥 굴복당할 거예요. 권력에 묻힌다면 지금 권력 얻기 위해서 지금 수고하는 사람들 앞에 서면 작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거룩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거룩은 그 모든 세상의 소리를 뛰어넘어서 뚫고 나와서 우리의 소리를 내는 것이 바로 거룩이에요. 거룩. 예, 여러분, 세상 속에서 거룩한 파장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요, 교회인 겁니다. 예, 여러분의 거룩함이 세상에 묻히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면에서 거룩은요, 굉장히 힘이 있어요. 에너지가 있어요. 예, 온갖 세상의 죄와 유혹의 파장이 우리를 유혹한다 할지라도 거뜬하게 뚫고 갈 수 있는 것, 그 세상을 이기는 힘이 뭐냐? 그것이 바로 거룩인 겁니다. 거룩보다 힘센 것은 없습니다. 거룩은 나와 우리 자신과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거룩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런 면에서 거룩은 뭘까요? 정적이지 않아요. 우리 거룩하면은 그냥 딱 정적이라고 생각해요. 거룩은 에너지가 넘쳐요. 힘이 있어요. 세상을 뚫고 가는 능력이 있어요. 예, 나를 변화시키고 내 주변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래서 성도는 이런 거예요. 성도가 누구냐라고 얘기하면 세상 중에서 거룩한 파장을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세상의 소리를 뚫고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거룩의 파장을 일으키는 진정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묻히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른 파장을 내십시오. 세상과 다른 파장을 내십시오. 거룩의 파장을 내셔서 예, 세상을 거스리는 생명력 있는 진정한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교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다 일어나시겠습니다.